야, 이 차량용 천팔십 회전식 마그네틱 휴대폰 홀더 진짜 좋아. 자석이 엄청 강해서 스마트폰이 흔들림 없이 잘 고정돼 차에서 길 찾기 할 때 너무 편해. 그리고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어. 아이폰이나 삼성, 샤오미 다 호환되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. 이거 하나면 운전할 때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안전하고 편해진다니까 꼭 써봐. 와, 이 헤드폰 잭이 달린 휴대폰 암 가방 진짜 좋아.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통기성이 좋아서 운동할 때도 땀이 차지 않아서 완전 편해. 디자인도 기하학적이라 세련돼 보이고 핸드폰을 쏙 넣어두니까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어. 러닝이나 체육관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. 이거 없으면 운동하기 힘들 것 같아. 진짜 추천해. 아, 이 전기 계란 보일러 진짜 대박이에요. 아침에 바쁜데도 간편하게 계란을 완벽하게 삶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청소하기도 쉬워요. 타이머 기능 덕분에 내가 원하는 만큼 익혀서 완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삼백육십 와트의 힘으로 빠르게 끓여주니까 시간이 절약되는 것도 장점이죠. 진짜 계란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강추합니다. 이걸로 아침 식사가 훨씬 즐거워졌어요.